출근! 안녕하세요. 지금은 월요일 출근길입니다. 아, 너무 추워요. <laughs> 지금 출근을 했고 이렇게 어두운 이유는 어, 제가 일반 매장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마트 안에 있는 매장이라 불을 안 켜줘요, 아침에. 그럼 이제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브이로그가 너무 소소해가지고 뭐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아무튼 퇴근하고 봅시다. 빵빵. 오늘은 요걸로 세안을 할 거예요. 요걸로 세안을 할 건데 밤이거든요? 근데 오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짜서 하면 돼서 이게 좀 좋았어요. 너무 편하더라고요. 먼저 렌즈부터 빼야 됩니다. 오늘은 오렌즈의 스칸디, 스칸디 그레이 꼈어요. 뺄 때도 인공 눈물을 넣, 넣어주고 빼야 되거든요. 넣고 살짝 눈을 감아주세요. 흘려야 됩니다. 이게 처음에 추우면은 되게 딱딱해져서 오더라고요. 저는 그냥 따뜻한 물에 이렇게 잠깐 하니까 바로 녹더라고요. 이게 좋은 게 오일은 손에 막 질질 흐르고 막 이렇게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흐르는 제형이 아니어서 되게 편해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좀 녹여놓으면은 이렇게 잘 나옵니다. <laughs> 클렌징에 이어서 이것도 협찬을 받았는데 좋더라고요. 역시 모공의 진심이다. <laughs> 이렇게 스르르 녹습니다. 이렇게 하면 열에 이렇게 딱딱하지도 않아요. 바로 녹아서 뭐 리무버 안 쓰고 그냥 오일로만 지우려고 안 했거든요. 보이시나요? 놀라셨죠? 저의 안경입니다. 진짜 눈 아프죠? <laughs> 아 근데 싹 지워졌다. 우선 스킨은 끌라비알, 그다음엔 요거.
그리고 요즘 쓰는 거는 아누아 세럼. 아누아 세럼이 은근 유분감 있고 속건조를 잡아주더라고요. 로션. 저녁에는 시카플라스트를 발라요. 나이트크림 대용으로 바르는 편입니다. 아이크림도 발라야죠. 끝! 갈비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냉.
네가 무로 돌아가지 않으면 인탁이가 죽어. 쪼꼬야.
짠! 보리차. 따뜻한 보리차예요. 자, 이게 뭘까요? 엘피도 되고 블루투스도 되는 스피커입니다. 제가 재즈나 잔잔한 노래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다이어리 쓰거나 공부할 때나 이럴 때 좀 잔잔하게 틀어놓는 편이거든요. 유튜브에서 이제 재즈, 잔잔한 재즈 이런 거 <laughs> 치면은 나와요. 여러분들 그 이번에 이벤트 했던 거 편지라도 작게 좀 써보려고 합니다. 급 졸리다. 정신 차려야죠. 좀 마저 써야 될 것 같네요. 후. 안녕. 참새가 막 있어. 자, 여러분들께 보낼 택배를 지금 포장하려고 합니다. 과자류도 좀 샀어요. 하나만 보내면 섭섭하니까.
이게 첫 번째 박스야? 아, 지금 시작했어. 넷북을 계속 보다가 내가 할게. 넷북? 저 아빠가 저기 있을 때 피디에프로 어쩌고저쩌고 뭘 하래. 야, 이거 뭐야? 아, 날라갔네? 어디 있어? 뭐야? 어디 있었어? 여기 내가 여기다 놨는데? 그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던 거 날라갔네. 깜짝 놀랐네. 보이는 게 여기까지 날라와. 어, 그니까. 어, 분명 여기다 근처에 놨는데. 깜짝 놀랐네. 이거 뭐야, 비밀번호? 내 생일. 오일이구.
수덕? <laughs> 난 바보였어. 왜? 녹화 영상을 안 눌렀어. 이게 원래 이게 불이 붙는 게 맞는 건가?
안 뜨거?
응. 오, 된 거 같은데? 젓가락도 같이 뺏겨지는데? 원래 이런 거. <laughs> 됐다.
야야, 불타 너 여기.
그렇지. 또 불어. 한 번 더. 불어. 또 후. 이제 먹어.
자, 오늘의 온도가 영하 육 점 오 도 정도입니다. 근데요, 천오백 미터 종목에 우리나라 선수 세 명이 출전하게 됩니다. 세 명의 선수가 모두 결승
금운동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어떡해. 야, 아, 버텨. 야, 저거 버티는 게 아니고 그, 아니 저기 나머지 애들도 가자. 어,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너무 귀엽죠? 춘식이 가습기 이렇게 잘 나옵니다. 춘식이 가습기랑 이거는 코코도르 거예요. 선물 받았어요. 가든 라벤더 향. 춘식이 거치대도 있어요. 여러분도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